농사를 짓기 어려운 추운 겨울에도 고성 지역 농민들에게 힘이 되는 작물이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인데요. 겨울에 차가운 바람을 이겨낸 시금치는 당도가 높아 맛이 뛰어나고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김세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성군 거류면의 한 시금치밭, 수확이 한창입니다. 겨울 시금치는 찬바람을 맞고 자라 향이 강하고 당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고성군에서 수확하는 시금치는 거류산 자락의 한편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닷바람을 맞아 유난히 푸른빛을 띠며 신선합니다.
앞바다와 거류산 자락의 등등에서 저런 해풍을 맞아갖고 참 겨울철에는 당도도 높고 비타민 씨가 항상 많이 있어서 우리 그러면 요 일대 주변에는 참 많이 생산이 되고.
수확은 시월 초부터 사월 말까지 이뤄지는데 지금이 한창 맛있는 시기입니다. 수확한 시금치는 정성스레 다듬어져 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씩 한 단으로 만들어집니다. 농가에서 수확한 시금치는 이곳 공판장에 들여와 경매를 통해 판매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고성군의 시금치 출하량은 천이백팔십육 톤으로 올해 시금치 출하량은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시금치 평균 가격도 킬로그램당 이천오백 원 선으로 지난해 킬로그램당 천칠백 원에 비해 팔백 원이나 높게 책정되면서 농가 소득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체 우리 거류동해면에 시금치 생산 양, 생산 그 경지 면적이 한 팔백십이 헥타 됩니다. 그래가지고 전체 생산량의 총 생산 물량을 따, 금액을 따지면은 작년 때는 한 십, 한 팔억 정도 생산됐는데 올해는 한 사십억 넘게 한번 생산될 계획입니다.
고성군은 병해충 피해가 적은 시금치를 친환경 작물로 지원을 확대해 지역 특화 품목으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하나뉴스 김세희입니다.